안녕하십니까, 아정이튜브의 현아현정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핸드폰 고속 무선 충전기의 최적 설치 위치 및 깔끔하게 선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기를 구매하시려고 고민 중이시라면 영상 보시고 최적의 위치에 깔끔하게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네, 보시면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이게 첫 번째로 보시면 이게 고속 무선 충전기인데 요거는 어, 메이튼 제품이고요. 메이튼 제품이고 십오 암페어까지 충전이 되는 제품인데요. 뭐 협찬받거나 뭐 이런 제품은 아니고 제가 제 돈 주고 이렇게 구-, 설치하기 위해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상당히 작습니다. 작, 작은 걸 산 이유는 최적 위치에 딱 들어갈 만한 그런 크기 때문에 이걸로 구매를 했고요. 뭐 제품이 여러 가지 많으니까 그 위치에 맞게끔 뭐 제품 좋은 거 구매하셔갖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붙일 수 있는 요런 가대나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저는 요거, 요, 요 붙임쇠를 이용해 가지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한데요. 이게 이제 틈새 케이블 고정 홀더란 건데요. 이, 뭐 마트에서도 팔기도 하는데 인터넷에서 시키시면 뭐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큐브온 틈새 케이, 케이블 고정 홀더라는 건데 이렇게 가지고 가서 지금 설치를 한번 하고요. 나중에 설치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얼마나 최적의 위치이고 또 선정리는 얼마나 깔끔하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내려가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이 왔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거치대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작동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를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운전석에서 본 이렇게 모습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열려면 이렇게 누르면 다시 열리고요. 이렇게 잡아 빼서 다시 이렇게 넣으면은 예, 이렇게 다시 닫히게 됩니다. 네, 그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제가 무선 충전 위치를 여기에다가 설정한 이유는요. 지금 여기 운전석에서 보는 모습인데요. 보시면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잘 보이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도 잘 보이고, 그 다음에 이 핸드폰 화면도 적절히 잘 보입니다. 적절히 잘 보이고, 저는 사용을 자주 하지는 않지만 내비게이션 한번 켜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티맵을 이렇게 켜게 되면요. 운전자 뭐 시, 시선에서 보면은 어, 내비게이션, 티맵 내비게이션도 뭐 보기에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 놓았고요. 지금 보시면 뭐 계기판, 그 다음 핸드폰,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뭐 다 정확히 세 개가 다 보이고 미관상으로도 크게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아까 그 클립 사가지고 선정리한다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선정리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보시면 핸드폰은 지금 충전기를 사면 이렇게 붙이는 거치대가 있는데 그냥 요 사이에 이렇게 붙였고요. 그 다음에 위쪽 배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쪽 배선을 보시면 요 선정리 클립을 네 개를 사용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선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지금 제가 정리한 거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선 네 개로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집어넣게 되면은, 이 안쪽으로 집어넣게 되면 아래쪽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아래쪽을 열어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래로 들어와서요. 예, 결국은 이제 이 아래쪽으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이 아래쪽에서 나와서 선 정리 클립을 하나, 두 개 써서 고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선 정리 클립 하나, 두 개를 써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래쪽에 이렇게 충전 포트에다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깔끔하게 진짜 선정리 정리돼서 거의 뭐 순정같이 지금 무선 충전기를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무선 충전기를 사용해도 되지만, 혹시나 와이프도 쓰고 그 다음에 본인도 쓰시기 위해서, 그리고 티맵도 뭐 자주 활용하신다면 이런 위치에 이렇게 무선 충전기 하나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솔직히 이것을 설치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을 설치한 이유는 어, 음성 에이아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설치해 놨는데, 다음 영상에 어, 팰리세이드랑 이 핸드폰의 음성 에이아이 어플하고 연동해서 쓰는 방법을 진짜 편리하거든요. 그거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